요즘 돈이 잘 안 모이시나요? 남편은 집에 있질 않고 가족들이 다 밖에서 밥 먹고 집 안이 썰렁하단 느낌 혹시 들지 않으셨나요? 사실 그럴 수도 있어요. 서쪽 식당 때문이라면요. 놀라셨죠? 하지만 오늘 영상 보시면 분명히 고개 끄덕이실 겁니다. 어쩐지 우리 집도 그랬어. 자, 지금부터 서쪽 식당이 왜 부자 되는 핵심 공간인지, 그리고 어떻게 바꿔야 돈이 들어오는 집이 되는지 딱 알려드릴게요. 일부 서쪽 식당이 문제라고요? 풍수에서는 기운은 방향을 타고 흐른다고 봅니다. 그 중에서도 서쪽은 해가 지는 방향, 금의 기운을 품은 자리죠. 금은 뭐다? 돈입니다. 돈. 재물의 상징이에요. 그런데 이 금의 기운이 집 안에서 식당이라는 중요한 생활 공간과 만날 경우 기운이 잘 맞으면 돈이 모이고 가족이 함께하는 집이 되지만 잘못 배치되면 소비가 많아지고 사람 기운도 흩어지는 집이 됩니다. 그래서 예전 풍수 책에는 서쪽 식당은 바람이 든다고 표현했어요. 무슨 말일까요? 남편은 여행 다니고 자녀는 집 밖에서 밥 먹고 심지어 마음도 돌아요. 아찔하죠? 그런데 반대로 이 서쪽 식당을 제대로 꾸며주면요. 가족이 모이고 돈이 빠져나가지 않고 기운이 머무는 부자의 집이 됩니다. 이부 부자 집에는 이런 식당이 있습니다. 실제로 잘 사는 집 한번 가보면 특징이 있어요. 식당이 편안하고 안정적인 기운을 품고 있어요. 바닥은요? 짙은 갈색 플로링. 흙의 기운이 금의 기운을 북돋아줘서 돈이 도망가지 않고 머무는 구조가 됩니다. 벽은 하양이나 크림색으로 깔끔하게 서쪽의 기운이 부드럽게 집 안으로 스며듭니다. 가구는요? 견고한 원목 테이블이나 금속 다리가 있는 의자. 이게 재물의 기운을 잡아줘요. 실제로 금속은 금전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런 소품 하나만 바꿔도 분위기가 확 바뀝니다. 식탁 위에는 흰색 테이블보를 깔고 귤이나 레몬, 바나나처럼 노란 과일을 도자기 그릇에 담아보세요. 이건 생기와 수입의 상징입니다. 꽃도 필수. 노란색 꽃을 산처럼. 이건 돈이 모이고 집에 웃음이 흐르는 상징이에요. 서쪽은 황색이란 말처럼요. 자, 이쯤 되면 감 오시죠? 돈이 들어오는 집은 그냥 꾸며진 게 아닙니다. 하나하나 기운을 살려 만든 구조예요. 3부 이렇게 꾸미면 돈이 새어나갑니다. 그럼 반대로 이런 집은 조심하셔야 해요. 식당 한가운데 정수기, 정수탱크. 안 돼요. 금의 기운을 물이 씻어내 버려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들어온 돈도 기회도 스르륵 사라집니다. 온돌 위에 깔개 잡동사니 가득. 돈이 싫어해요. 기운이 쌓이지 못합니다. 온돌엔 깔지 마세요. 그 위에 짧은 다리 탁자 하나 깔끔하게 놔주세요. 식당의 조명이 너무 어두움? 멀어져요. 가족이 모이지 않아요. 창가에 조명을 하나 더 달아주면 밝은 기운이 살아납니다.
사부 바꾸자마자 달라진 사람들 이야기. 실제로 제 지인 중 한 분 서쪽 식당에 누렇게 뜬 벽지에 커다란 물탱크까지 두고 계셨어요. 그 집은 이상하게 외식만 하고 가족끼리 대화도 없었죠. 그런데 딱 한 달 후 변화가 시작됐어요. 플로링 바꾸고 금속 다리 테이블로 바꾸고 귤 바구니랑 노란 꽃 하나 올려놨더니 갑자기 외식 줄고요. 아이들 친구도 자주 오고 무엇보다 월급이 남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풍수요? 믿지 않으셔도 돼요. 그런데 생활의 흐름이 바뀌는 건 진짜입니다. 식당은 단순히 밥만 먹는 공간이 아닙니다. 가족이 모이고 기운이 흐르고 돈의 방향이 결정되는 자리예요. 특히 서쪽 식당은 돈이 스며드는 자리인지 돈이 흘러나가는 자리인지 풍수로 딱 갈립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커튼, 테이블, 과일 바구니, 조명. 작은 변화 하나가 여러분의 집을 돈이 머무는 집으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집안의 기운을 바꿔보고 싶은 분들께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부자 풍수와 함께 당신의 집 명당으로 바꿔봅시다.